제가 소모임에서 개발자를 알게 되었는데 일 년마다 이직하면 몸값이 올라간다고 하는데 이게 진짜인 거예요. 예, 사실이에요. 왜 그러냐면은 내가 정직장에서 오천만 원을 받았어요. 내가 만약 이 사람이 탐나서 데려가고 싶으면 적어도 오천만 원 이상은 줘야 돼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을 받았는데 다음 회사에 한 육천만 원으로 이직을 했어요. 그러면 봐봐요. 이제 회사 입장에서 다음 회사, 이제 세 번째 회사에서는 그 전에 오천만 원을 일 년 동안 받았는지 몰라요. 그냥 육천만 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거보단 더 줘야지 해서 내가 더 줘야 되니까 칠천만 원을 주는 거죠. 그리고 네 번째 회사는 이 사람이 뭐 그 전에 이천만 원을 받았는지 몰라요. 하지만 지금 연봉이 칠천만 원이었으니까 적어도 이거보단 더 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팔천만 원을 또 주는 거예요. 이런 식의 어떤 경력자를 데려올 때 이런 게 잦아지면 연봉이 오르죠. 근데 만약에 내가 한 직장에 일을 쭉 했어요. 예, 쭉 해가지고 월급을 한 연봉을 한 사천만 원 정도 받았단 말이야. 근데 두 번째 회사에서 저는 여기에서 한 십 년 동안 일했는데 저는 실력 있고 충분히 팔천만 원 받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했을 때 실제로 그런 가치가 있더라도 갑자기 이 회사에서는 어, 사천만 원짜리 인력인데 사천만 원이나 더 줘서 가져와야 되나라는 어떤 부담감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자기가 약간 리스크를 감수해야 돼요. 두 번째 회사에서는. 그러니까 자기 보는 눈을 내 눈이 맞다라는 거를 좀 더 리스크 있게 봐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전 회사에서 만약에 칠천만 원을 주고 썼던 사람은 그 회사에서 칠천만 원을 받고 그렇게 일 년 동안 일했으니까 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그렇게 줄 만큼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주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전 회사의 어떤 선택도 좀 존중을 해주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검증이 됐으니까 칠천만 원 받고 일했겠지. 그러면 거기서 훌륭하게 했으니까 칠천만 원 받았으니까 우리는 데려올 때 좀 더 줘서 가져야 돼 라는 어떤 심리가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는 좋은 얘기만 했고, 그럼 일 년마다 무조건 이직을 해야 되냐? 부작용도 있습니다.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인가? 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팔 년 차인데 직장을 일 년마다 옮겨서 여덟 번을 옮겨가지고 우리 회사가 아홉 번째예요. 그러면 어 이제는 좀 사람을 의심하게 되죠. 옮기는 데는 그 만약에 잦은 이직이 있으면 반드시 보통 회사는 왜 이직을 했는지 보통 물어봐요. 왜냐면 잦은 이직이 있으면 분명히 타당한 이유가 없다면 그 이직이 잦은 사람의 문제가 있다라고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뭐 보통 회사가 경영에 악화가 됐다던가 그래서 회사가 망했어요 라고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해가 되죠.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되는데 뭔가 타당한 이유가 없으면, 그리고 너무 횟수가 많고 뭐 삼 개월마다 사 개월마다 막 이렇게 이직을 하는 게 많다면 오히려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이 갈 수가 있죠. 그리고 오직 연봉만을 띄우기 위해서 계속 이직하는 형태로 일을 한다면 본인에게도 안 좋아서 저는 한 직장에 가면 보통 이 년은 최소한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좀 조건이 안 맞고 그러면은 떠나죠.
물론 모든 거는 일반적인 상황. 근데 진짜 최악이면은 뭐 별 수 없죠. 그때는 이직을 하는 게 맞지만 그렇게 본다라는 거예요. 근데 아무튼 일 년마다 이직을 막 한다고 해서 공식처럼 일 년마다 나 이직해야지 라고 하면은 분명히 그 리스크는 감수하게 될 거예요, 본인이. 타당한 이유가 없다면 일 년마다 막 이렇게 옮기는 거는 좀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. 다만 회사가 막 프로젝트 단위로 움직인다, 일 년 프로젝트 딱 하고 막 에스아이처럼 뭐 그런 경우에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는 보여집니다.